법원이 세월호 구조 실패의 책임이 있는 해경 지휘부 여섯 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유감을 표합니다. 그동안 해경의 부실 구조는 철저히 은폐되어 왔으며 현장 지휘관 외에는 그 책임을 제대로 묻지 못했습니다. 오 년 구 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흐른 만큼 증거 확보를 위해서는 책임자들에 대한 신변을 확보하고 은폐된 혐의를 철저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런데 법원이 구속영장 기각으로 진상규명에 제동을 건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수년간 사건을 은폐했던 자들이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없다는 법원의 판단은 어불성설입니다. 실제로 김석균 전 청장은 선내에서 퇴선 명령을 내린 것처럼 보고문건을 허위 기재하는 등 구조 실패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공문서 조작까지 한 혐의가 있습니다. 그동안 국민을 뻔뻔히 속였던 것처럼 자신의 법적 책임을 회피하려는 악질적인 시도를 하는 상황이 우려됩니다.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한다면 이번 구속영장 기각은 더욱 유감스럽습니다. 검찰 특수단이 새롭게 출범하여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밝힐 절체절명의 시간입니다. 당 증거를 은폐하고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길을 법원이 열어주어선 안 됩니다. 특수단은 해경 지휘부의 구조 실패의 책임을 끝까지 물어야 합니다. 더욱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며 구속영장을 재청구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법원 또한 새로운 판단으로 국가기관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